내딸하자에서 김태연이 그때 그 사람을 열창했다. 16일 오후 10시 방송된 TV조선 예능 프로그램 내딸하자에서는 상암 7080 가요제가 진행됐다. 김다현은 난 사랑을 아직 몰라를 불러 깜찍함을 뽐냈다. 김다현의 노래에 김태연도 맞춤 안무를 추며 즐거워했고, 붐과 장민호, 도경완은 김다현의 노래에 신나하며 다현 사랑을 보여주었다. 김다현의 노래에 언니들도 즐거워했고, 김다현은 끝까지 김다현만이 보여줄 수 있는 유쾌하고 귀여운 무대를 보여주었다. 삼촌들의 박수가 쏟아지는 가운데 다른 내딸들도 김다현의 무대에 크게 환호했다. 김다현은 끝까지 잔망스런 모습을 보여주며 무대를 귀엽게 마무리했다. 이어서 별사랑이 열애를 불렀다. 윤신혜의 노래인 열애는 70년대의 추억을 되살리는 그리움의 노래다. 별사랑은 차분한 모습으로 무대에 올라 가창력을 뽐냈다. 흩어지는 바람과 같은 줄 알았던 사랑의 절절함을 별사랑이 애절한 목소리로 불러 보였고, 이에 모두들 노래에 집중했다. 그리움을 노래한 별사랑의 사랑 노래가 끝이 나고 이어서 김태연이 노래를 시작했다. 아기범 김태연은 오늘 그때 그 사람을 열창했다. 검은색 상의에 깃털 같은 원피스를 입은 김태연은 귀여운 얼굴로 간드러지는 음색과 가창력을 보여주며 모두를 환호케 했다. 삼촌 브라더스 장민호, 붐, 도경완도 부채를 펼쳐 보이고 김태연을 응원했다. 김태연은 김다현 못지않은 춤과 잔망스런 표정 연기로 시선을 사로잡았다. 이어서 핑크색 부채를 든 김태연이 열심히 으쓱대며 춤을 췄고, 김영은 흐뭇하게 웃으며 귀여워를 연발했다. 홍지윤, 황우림도 노래를 따라하며 김태연의 무대에 즐거워하는 가운데 언니들의 응원이 쏟아졌다. TV조선 예능 프로그램 내딸하자는 매주 금요일 오후 10시 방송된다. 조현우 기자 리포터의 탑스타노즈.co.kr.